우리의 앞날에 희망과 축복이 가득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빌었죠. 약속한 시간이 되었지만 그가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 시간, 두 시간이 흘렀고 결국 그날 해가 질 때까지 그 사람은 성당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가 나타날 때까지 꼼짝도 안 하고 그곳에서 기다렸지만 그의 전화기는 꺼져 있기만 했어요. 결국 캄캄해진 밤이 되어서야 혼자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죠. 눈물이 자꾸만 흘렀어요. 처음에는 조금 늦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가 나를 떠났다는 생각만 커졌고 끝내 그와 연락이 되지 않자 그 생각은 확신이 되었죠. 그 사람이 그럴 줄은 생각지도 못했어요. 그가 저를 떠날 줄은, 내가 그에게 버림받을 줄은 정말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집에 다와갈수록 저는 다리에 힘이 빠져 휘청거렸고 결국 넘어질 뻔한 순간 누군가 저를 붙잡았습니다. 아버지였어요. 아버지! 꼭꼭 잘도 숨어 있었구나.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직도 나를 잘 모르냐? 집에 가자! 아버지는 제 팔을 잡고 그대로 차에 태우셨어요. 저는 힘없이 그 손에 이끌려 차에 태워졌고 반항할 생각도 의지도 없이 그대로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버지가 저를 찾아내셨다는 것보다 그가 저를 버렸다는 사실에 더 충격을 받은 저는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집에 돌아오자마자 제 방에 갇혀버렸기에 바깥으로 연락을 할 수도 없었어요. 저는 방에 갇혀 나사가 하나 빠진 사람처럼 지냈어요. 해가 지면 누워있고 해가 뜨면 앉아있기만 할 뿐이었죠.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필시 무슨 일이 있었을 거라고 그를 이해해보려 노력했지만 무엇 하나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가 결혼식에 나타나지 않았다는 사실만 선명하게 남아 있었죠. 그 사람이 정말 나를 버리고 갔을까봐, 그게 사실일까봐 그를 찾아볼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한 계절을 보내고 드디어 감금에서 벗어났어요. 더 이상 제가 그를 찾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드셨던지 감시도 느슨해졌더군요. 정신을 차리고 둘러보니 동생은 어느새 회사에서 자리를 잡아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고 정계에 계시는 아버지를 든든하게 서포트하고 있었어요. 누가 봐도 참 잘난 동생이었죠.
이제 괜찮아? 뭐가? 그 남자 말이야. 이제 그만 잊고 제대로 좀 하자. 언제까지 그렇게 집안의 민폐만 될래? 신경 끄고 네 할 일이나 잘해. 그러니까 나만큼이라도 하라고. 엄연히 제가 지 누나인데도 서슴없이 핀잔을 주더군요. 부모님처럼 동생도 저를 애물단지로 여기고 있었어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누구 덕분에 비교당하고 살았는데 그 서러움은 모두 제 몫이었던 것도 모르면서 지 잘난 줄만 아는 거만한 동생. 정말 할 수만 있다면 평생 안 보고 살고 싶었어요. 그 사람을 선택하면서도 평생 가족과 인연을 끊을 생각했던 이유 속에 동생도 한 몫을 했었는데 결국 제자리에 돌아와 치욕스런 말을 듣고 있자니 뱃속이 핫핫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든 그 사람을 찾아서 왜 그랬냐고 따져 물어야겠더라고요. 머리가 돌아버릴 것 같은 그 화 덕분에 저는 다시 움직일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그 사람을 찾아다녔습니다. 그의 집에도 가보고 그가 다니던 직장에도 가봤어요. 그 사람 친구도 찾아보고 사방팔방 다 찾아봤지만 어디에도 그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의 부모님은 실종신고까지 하셨다면서 오히려 저를 붙잡고 아들을 찾아달라며 눈물을 보이셨죠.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분명 어머니를 만나러 간다고 했는데 그의 어머니는 그가 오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땅으로 꺼졌는지 하늘로 솟았는지 어디로 사라진 건지 알 수가 없어서 너무 힘들었어요. 결국 저는 그를 찾지 못했어요. 그 일이 있고부터 저는 집 밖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실종은 저에게 너무 큰 충격을 줬어요. 혹시나 아버지가 손을 쓰셨을까봐 의심도 됐지만 그런 낌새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그렇게 그를 잃은 상처와 슬픔이 저에게 큰 독이 되어버렸어요. 그 독은 치유가 전혀 되지 않았고 저를 술독에 빠져 살게 했습니다. 너 또 술 마셨니? 아휴, 대체 왜 이래? 응? 뭐가 그렇게 문제야, 너는? 내 존재 자체가 문제 아니에요? 나만 없어지면 우리 집안 사람들 완벽하잖아.
혀 꼬꾸라진 소리 그만하고 정신 차려. 저건 누굴 닮아서 저 모양인지. 에이. 아버지, 아버지. 으, 으, 나 아버지 닮았잖아. 아니야? 나 어렸을 때부터 으, 으, 아버지 닮았다는 말 진짜 많이 들었는데. <laughs> 부모님은 매일 술에 취해 사는 저를 못마땅해 어쩔 줄을 몰라 하셨어요. 딸만 아니었다면 내다 버렸을 거라고 대놓고 말씀하실 만큼 아주 골칫덩어리로 여기셨죠. 처음에는 집안에서만 소란스러웠는데 저의 기행은 시간이 갈수록 나아지지 않았고 결국 할아버지 귀에도 들어가게 되면서 집안 전체에서 손가락질 받을 정도의 상황까지 가게 되었어요. 그러자 부모님은 저를 밖으로 못 나가게 하시며 더욱 단속을 하셨어요. 그런 과정에 다시 감금을 당했고 저의 우울감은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기만 했습니다. 갇혀 있으니 술을 먹진 않았지만 우울감은 어쩔 도리가 없었죠. 겨우 서른밖에 안 된 나이에 집안에 갇혀 지내는 저를 그 누구도 이해해주지 않았어요. 모두들 이해보다는 동물원 안 우리에 갇힌 상품성 떨어진 동물처럼 차가운 시선으로 바라보기만 했죠. 저는 점점 병들어져 갔고 결국엔 환영도 보게 되었어요. 그때 일을 떠올려 보면 아직도 너무나 끔찍해요. 그 사람을 잃고 그 누구도 제 편을 들어주지 않았던 그 상황에서 벗어나지도 못한 채 그 사람만을 찾으며 버티고 있었죠. 환영 속에 나타나준 그는 저에게 한없이 다정했고 따뜻한 미소를 보내줬는데 잡으려고만 하면 연기처럼 사라져버려 제 애만 태웠어요. 결국 손에 잡히지 않는 그를 계속 보려고 아무 행동도 하지 않은 채 눈으로만 그를 쫓으며 하루 종일 방 안에 앉아 있었죠. 지금도 이렇게 생생하게 떠오르는 그때의 기억을 더듬으면 눈물이 저절로 흘러내려요. 닿을 수 없는 그리움 때문에 너무나 고통스러웠거든요. 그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저는 하지 말아야 할 짓을 결국엔 하고 맙니다. 한참을 푹 자고 일어난 기분에 눈을 떴을 때 저는 병실에 누워 있었어요. 한쪽 손목에는 링거가 꽂혀 있었고 한쪽 손목에는 붕대가 감겨져 있었죠. 오래 자고 일어난 듯이 아무 기억이 나지 않았고 내가 왜 병원에 누워 있는지도 모른 채 멍하니 하얀 천장만 바라보고 있자니 엄마가 아른 체를 했어요. 지영아, 괜찮아? 엄마 보이니? 응?
엄마, 여기 어디야? 병원이야. 기억 안 나니? 기억? 무슨 기억? 엄마는 저를 붙잡고 통곡을 하셨어요. 엄마가 그렇게 진심으로 우는 소리는 정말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았죠. 제가 아주 어렸을 때 한 번인가 들었던 것 같은 그런 울음을 엄마는 저를 붙잡고 눈물 흘리고 계셨어요. 나중에 알게 됐지만 제가 방 서랍 구석에 있던 커터칼로 극단의 행동을 했던 모양이었어요. 저에게 약을 주려고 들어왔던 도우미가 피 흘리며 누워있는 저를 보고 기겁을 하고는 부모님께 연락을 취했던 거였죠. 정신은 잃었지만 그나마 빨리 발견이 돼서 응급처치 후 안정이 되었다는 얘기를 들으면서도 기억이 온전치 않아 마치 남의 얘기를 듣는 것 같더군요. 아버지는? 어제 밤새워 여기 계시다가 아침에 회의 때문에 나가셨어. 오후에 다시 오실 거야. 응. 엄마 말로는 아버지도 엄청 많이 놀라셨다고 하더군요. 결혼 생활하면서 그렇게 당황한 모습은 처음 보신다며 아버지도 이번 일로 고민이 많으셨다고 했어요. 잘 나가는 아버지 인생에 오점만 만드는 딸인데 뭐가 그리 당황스러우셨을까 싶다가도 그래도 나를 조금은 아끼시나 보다 싶어서 가슴이 간질거리기도 하더군요. 평생 부모님 애정을 갈구하면서 살아온 내 인생에 이번 불효로 잠시나마 관심을 받게 돼서 기분이 좋았다고 하면 이 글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욕을 먹을까요? 그런 분들이 계시다고 할지라도 그때 저는 그랬어요. 저에게 쏟아지던 걱정스런 말들, 눈빛, 그것들이 저에게 위로가 될 만큼 저는 애정에 목말라 있었던 거였죠. 병원에서는 며칠 뒤 퇴원을 했어요. 전문의 선생님의 조언으로 병원에 정기적으로 상담을 받기로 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에 도착해 내 방에 들어가니 제가 쓰던 침구가 싹 다 바뀌어 있더군요. 가구 배치도 바뀌어서 분위기가 전혀 달라 보였어요. 기분 전환 되라고 다시 정리했어. 침대가 창가에 있으니까 좋지? 엄마는 그 일이 있고부터 저에게 이전과 다르게 다정스럽게 대해주셨어요. 화를 내는 모습도 핀잔을 주는 말도 하지 않으셨죠. 마치 제가 세 살 어린애가 된 듯한 기분이 들 정도로 하나하나 다 챙겨주셨어요. 엄마 일 층에 있을 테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불러. 알았지? 아버지 너 온다고 오늘은 집에서 근무하신대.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가서 인사드리고.
알았어요, 엄마. 엄마는 저를 향해 빙긋이 웃어주시고는 방을 나가셨어요. 저는 한참을 침대에 앉아 있다가 아버지 방으로 발걸음을 옮겼죠. 오랜만에 찾아가는 아버지의 서재. 한때는 그 서재에서 읽고 싶은 책을 찾으러 자주 들렀었는데 어느 순간 발걸음을 아예 하지 않아서 낯설기까지 한 통로였어요. 서재 앞에 도착해 문에 노크를 하려고 하는데 문이 살짝 열려 있더군요. 그리고 그 사이에 그 사람의 이름이 흘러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디에 있다고? 네, 그 미국으로 출국한 것까지는 확인이 됐는데 그 이후에 떠돌이 생활을 하는지 정확한 소재가 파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뭐? 떠돌이? 아직도 그러고 산단 말이지? 흠, 한국으로 다시 들어올 일은 없도록 조치 취했지? 가만히 듣고 있자니 그 사람이 미국으로 출국을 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았어요. 실종이 된 그 사람의 소재를 아버지가 어떻게 알고 계시지? 의문이 드는 순간 멍해져 있던 저의 눈동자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저는 좀 더 자세히 듣기 위해 방문을 조금 더 열고 귀를 기울였고 아버지와 비서가 하는 얘기를 똑똑히 들었죠. 평소 말수가 적은 아버지였지만 그날만큼은 그렇지 않았어요. 감정이 격해지셨는지 그날 있었던 일을 모조리 다 말씀하시더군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입을 틀어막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그토록 찾아 헤맸던 그 사람이 행방불명된 건 모두 아버지의 지시였거든요. 저와 결혼식을 올리려고 했던 그때 아버지는 집에 어머니를 찾으러 온 그 사람을 집 앞에서 잡았대요. 그리고는 감금을 시켰고 저와 헤어지지 않겠다고 버티는 그에게 폭력까지 행사를 하셔서 결국 미국으로 쫓아내셨다는 얘기였어요. 오지 않는 그를 기다리며 결국엔 그에게 버림받은 줄 알고 살아왔던 지난 날들이 떠오르며 저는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순간 저는 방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달려들었어요. 지영아! 어떻게, 어떻게 사람이 사람한테 그럴 수가 있어요? 아버지가 뭔데? 대체 뭔데? 비서는 저를 뒤에서 붙잡아 제지했고 저는 아버지를 노려보며 오열했어요. 그리고 무너져 내렸죠. 내 아버지라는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한 짓을 듣고 도저히 믿기지가 않아서 믿을 수가 없어서 오열을 했어요. 방에서 들리는 소란에 따라온 엄마는 방안 광경을 보고 저를 안아주셨고 아버지는 고개를 돌리고 저를 외면하고 계셨어요.
엄마, 엄마도 다 알고 있었어? 아버지가 그 사람한테 한 짓 다 알고 있었어? 엄마도 얼마 전에야 알았어. 도대체 우리가 뭐 얼마나 잘났다고 그래? 나 좀 내버려 두지. 천덕꾸러지. 나가서 어떻게 살든 그냥 냅두지. 왜 일을 이렇게 만들어? 왜? 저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바닥에 얼굴을 묻고 한참이나 울었어요. 더 이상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눈물이 메말라 흘러나오지 않을 때까지 그렇게 계속 울고 또 울었습니다. 모든 사실을 알고 난 후 저는 그냥 한국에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그를 찾아가 부모님을 대신해 용서를 구하고 그가 건강하게 잘 살고 있는지 내 눈으로 확인해야 했어요. 그래서 저는 바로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아버지의 비서는 그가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어서 소재 파악이 안 된다고 했지만 저는 어렴풋이 짚이는 곳이 있었고 그곳으로 지체 없이 날아갔습니다. 그곳에 그가 있을지 없을지 확실하지 않았지만 달리 먼저 가볼 곳도 없었어요. 만약 그곳에 그가 없다면 그를 찾을 때까지 미국 전역을 찾아다닐 각오를 하며 그곳으로 갔죠. 그곳은 바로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 장소, 그가 버스킹을 하고 있던 그 장소, 그의 목소리를 듣자마자 이끌리듯 내 발걸음이 향했던 그 장소로 맨 먼저 갔어요. 비행기에 내리자마자 찾아갔는데 마침 그 시간이 그와 처음 만났던 그 시간대더군요. 석양이 어슴풀에 내려앉은 공원 한기퉁이. 그곳에 제 귀에 익숙한 멜로디가 흘러나왔고 곧이어 그토록 듣고 싶었던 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알아서 흘러내렸어요. 벌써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그를 처음 만났을 때와 다름없는 목소리로 그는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차마 가까이 가지 못해 모여있는 사람들 뒤편에 가만히 서서 그의 노래를 귀에 담고 또 담으며 눈으로는 노래하는 그의 얼굴을 담고 또 담았어요. 마침내 노래가 끝이 나고 그가 가만히 눈을 떴을 때 저와 그의 시선은 서로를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혹시 내 모습에 놀라지 않을까, 감금되고 두들겨 맞았던 그 기억이 다시 떠오르지 않을까 걱정이 됐지만 그는 저를 가만히 쳐다본 뒤 웃어줬어요.
예전 저에게 보여줬던 그 웃음과 다름없는 미소였죠. 저희는 천천히 서로에게 다가가 가만히 앉았어요. 둘 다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고 둘 다 아무 말도 못한 채 그렇게 서로를 꼭 끌어안고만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만나려고 하니 이렇게 쉬운 것을 그동안 서로를 그리워하며 애태우고 살았던 날들이 무색하게 너무나 쉽게 재회를 하게 됐죠. 저희는 가까운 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아 서로의 근황을 확인했어요. 많이 야윈 것 같네. 어디 아팠어? 아니, 그냥 나도 나이가 먹은 거지. 오빤 계속 노래하고 지낸 거야? 응, 그랬지. 네가 나 찾아올 때까지 기다렸어. 뭐? 그 사람은 저를 기다렸다고 했어요. 나와 다시 만나는 게 언제가 될지도 모르면서 그렇게 하염없이 저를 기다렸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가방에서 하얀 종이를 하나 꺼내 저에게 건넸어요. 뭔지 몰라 조심히 종이를 열었고 그 속에는 청첩장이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청첩장을 열어봤어요. 그 속엔 그 사람과 제 이름이 나란히 적혀 있더군요. 이게 뭐야? 우리 청첩장, 너랑 결혼하려고 했던 그 날짜야. 왜 이런 걸 갖고 있어? 그는 그날을 잊지 않기 위해 일부러 청첩장을 만들었다고 했어요. 언젠가 저와 꼭 만날 거라는 믿음 하나로 이 청첩장을 매일매일 열어보며 저를 생각했다고 하더군요. 그의 얘기를 들으며 저는 눈물이 또 한 번 왈칵 쏟아졌어요. 제가 그를 그리워했던 만큼 그 사람도 저를 매일매일 그리워하며 지냈다는 얘기에 안심이 되면서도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모두 우리 부모님 때문에 생긴 일, 그 사람이 당하지 않아도 됐을 그 고통이 모두 저 때문에 생긴 것 같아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울음을 그치지 못하는 제 손을 잡으면서 아직도 혼자냐고 묻더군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이 있는지 물었어요. 바보야, 그런 사람이 있을 리가 없잖아. 그를 향해 이렇게 소리치자마자 그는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앉더니 저에게 청혼을 했어요.
지영아, 나랑 결혼해 줄래? 나 때문에 고통받은 건 다 잊었는지 미련스러워 보이기까지 하는 그의 청혼에 저는 바로 승낙을 했어요. 비로소 저희는 다시 하나가 되었죠. 그날 그렇게 재회를 하고 저희는 보름 뒤 한국으로 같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한 달 뒤 저희 둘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저희 쪽 부모님은 참석하지 않은 결혼식이었지만 저는 울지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 사람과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우여곡절이 정말 많은 사연이죠. 사랑 하나 때문에 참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지만 결국엔 그 사람과 결혼까지 하게 됐어요. 아직도 부모님과 연락을 하지 않고 살고 있지만 크게 속상하진 않아요. 언젠가 기회가 올 것 같지만 뭐 안 되더라도 어쩔 수 없잖아요. 남편에게 저희 아빠가 하신 일이 있으니 쉽지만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와 남편은 요즘 이세를 가지기 위해 몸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결혼한 지 삼 년이 지나가도록 아직 소식이 없어 애가 타지만 꼭 우리에게 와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의 장문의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결국은 원하시는 일 꼭 이루시길 바래요.